안녕하십니까. 보상센터TV의 박훈우 손해사정사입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 후유장해 진단 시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자, 첫 번째 실수, 통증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진료실에서 의사 선생님한테 많이 좋아졌습니다 또는 이정도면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는 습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주치의 선생님은 이 주관적인 진술을 진료기록지에다가 남기고 그 기록이 후유장해 진단의 기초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깨 회전근개가 파열된 환자가 통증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지간하면 쓸만해요 라고 말했다고 가정하면 의사는 진료기록지에다가 이렇게 적습니다. 통증 호전, 생활에 큰 지장 없음. 자, 이렇게 한 줄 적어놨는데 주치의한테 후유장해 진단을 받는다거나 또는 소견서를 받으러 갔을 때 이 진료기록지를 보고 뭐라고 적겠습니까? 당연하게 장애에 미달된다거나 장애 없음 또는 한시장애로 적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의사가 하루에도 수십 명, 일주일에 수백 명씩 진료를 보실 텐데 당연히 기억 못하지 않겠습니까? 의사 선생님한테는 필히 정확한 증상, 남은 불편함, 통증의 빈도 정도를 솔직하고 이왕이면 사소한 아픔까지도 솔직하게, 제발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치의께 무리한 후유장해 진단 요구입니다. 주치의 선생님께서 수술 잘 해놨어요. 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후유장해 진단서를 요구한다는 것은 해석하기에 따라서 수술이 잘못되었다거나 완벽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치의 선생님들은 대부분이 후유장해 진단에 대해서 부정적입니다. 무턱대고 무리하게 주치의 선생님한테 후유장해를 요구했다가 진료기록지에 앞서 말씀드렸던 후유장해 미달함, 후유장해가 안 된다고 안내함 등 피보험자한테 부정적인 내용이 기재돼 버린다면 이는 다른 데 가서 후유장해 진단을 받는다 하더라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주치의 선생님께서 장애 진단에 대해 긍정적이라고 하더라도 다음에 설명드린 내용 때문에 꼭 필히 손해사정사를 대동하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실수, 준비 없는 후유장해 진단서 요구입니다. 이 장해진단 방법에는 정확히 말하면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의사 선생님들은 국가장애를 제일 많이 이야기하고요. 배상책임이나 자동차 보험에서 쓰는 맥브라이드 장애라든가 개인보험 장애라 하더라도 시기와 생명보험, 손해보험 따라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 장애 진단을 좀 아는 의사 선생님이라 하더라도 뭘 적어달라는지 알 수가 없고요. 그 결과 돌아오는 대답은 무슨 장애요? 라는 대답을 듣기 딱 좋습니다. 자, 그렇게 어떻게든 억지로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았다고 하시죠. 자, 후유장해 진단서가 발급됐으니까 원본을 또 친절하게 보험사나 조사자한테 보내줬을 겁니다. 자, 우리는 원본이 사라졌어요. 장애진단서 비용은 한 장당 10만 원입니다. 근데 내용이 틀렸어요. 수정을 하려고 해도 원본이 필요해요. 자, 원본이 없으니 다시 장애진단서를 발급받아야 되고 다시 또 10만 원이 듭니다. 보험사에서 친절하게 어떻게 끊어오세요? 안내해 줄 것 같습니까? 안 해줍니다. 그렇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그리고 최대한 필요한 내용이 기재된 제대로 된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아야지 보험금이건 보상금이건 진행하는 데 있어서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 이 후유장해는 한번 진단이 되고 그 후에 어떤 장애 진단을 받더라도 끝까지 따라다니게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주치의한테 가게 되고 보험사는 병원의 진료 차트 발급 시에 후유장해 진단서까지 같이 발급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끝까지 쫓아다니는 거죠. 이상 보상센터TV의 박훈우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한 통 주세요. 감사합니다.